안녕하십니까. 경찰실무종합의 박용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오늘 첫 시간인데 시작하기 전에 이미 제가 설명회 할 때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렸지만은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94년도에 경찰 간부 후보로 들어왔어요. 경찰 법무학 석사했고 경감 경정을 시험으로 승진했습니다. 제가 경력이 보면 주로 해외 경찰 주재관이 좀 많습니다. 해외에서 근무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계급 정년으로 <laughs> 그렇게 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재작년에 제가 계급 정년으로 나왔고요. 현재 그 박문각에서 우리 순경 대비해서 그 제가 경찰학을 강의를 하고 있고, 그리고 현재 또 다른 대학에서 또 경찰학을 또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네이버 카페에 아두스 경찰 실무종합으로 이렇게 검색해서 들어오시면은 카페가 있거든요. 이 카페에서 이제 조금 어려운 질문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면 바로 저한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페에 해주시면 되고요. 또 유튜브 채널이 있으니까 유튜브에 들어가서 제 이름으로 검색하시면 유튜브가 있으니까 미리 이제 올라간 이전에 올려둔 강의 같은 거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조금 업데이트가 덜 돼 있지만 참고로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이제 카톡 전용폰이 있습니다. 요거 하나 메모해 두셨다가 4894-6708입니다. 여기에 바로 이제 우리 경찰관들이 보면 좀 급해요. <laughs> 모르는 거 있거나 답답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이렇게 물어보고 확인이 돼야 되는데 좀 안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바로 카톡으로 주면 제가 시간 있으면 바로 카톡으로 답변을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카페에 질문 같은 거 올려주셔도 되고 카톡으로 바로 이렇게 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번에도 그렇고 보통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승진이 되시더라고요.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서 저도 이 바로바로 답변이 되는 것도 있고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고 찾아봐야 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 저도 좀 찾아보면서 저도 나름대로 공부가 되고 하니까 같이 그렇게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넘겨야 되는구나. 이제 강의 전체적으로 강의가 진도나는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1기가 보니까 6월 5일까지 13번 그 강의를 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13번 하는데 우선은 제가 대충 그 계획을 세워보니까 전체 다를 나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수사 경찰 앞부분 정도는 아마 생활안전경찰까지는 나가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요때가 끝나고 나면 대략 5월 중순쯤에 우리 공제에서 새로 이제 새 책이 나오잖아요. 공제 새 책이 나오면 그걸 가지고 우리 아두스 실무종합도 이제 개정판을 냅니다. 그럼 그게 이제 잠깐 쉬는 동안에 제가 개정판이 나오면 그 다음에 2기부터는 거의 이제 새로운 책으로 공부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21년도 판 하고 지금 올해 나올 22년도 판이 바뀌는 게 한 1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 10%가 한 곳에 딱 모여 있는 게 아니라 이 전체적으로 산재해 있어가지고 이것만 따로 탁 떼내기는 어려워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바뀌어 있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좀 개정이 된 부분이 있죠. 그런 것들은 새로 개정판에 나왔을 때 시작하는 강의에서 이전에 공부했던 것 중에서 좀 바뀐 것들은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어서 계속 제가 수사까지 나갔으면 수사부터 해서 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앞부분에 조금 헷갈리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은 앞부분에 인강을 보시면 되고, 또 조금 애매한 거는 저한테 질문하시면 되고, 아니면 수업 시간에 같이 앞부분에 새로 바뀐 거라든가 있으면 같이 이렇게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이게 진도를 맞추겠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가 이제 8월 28일, 8월 말쯤이면 어쨌든 한 바퀴는 돌리게 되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이제 모의고사로 넘어가게 되는데, 자, 그리고 매번 우리 1기에서 이제 여기 학원 이게 이제 주로 트렌드가 매번 시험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시험을 보는데, 제가 여기 한 15문제라고 되어 있는데 10문제 정도 출제를 한다고 합니다. 10문제. 그래서 오늘 공부한 만큼, 그것만큼 다음 시간에 10문제 정도 제가 이제 문제를 내는 거죠. 그럼 아침 오셔가지고 막 테스트를 하게 되는 겁니다. 테스트를 하게 되고, 그리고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시간에는 또 바로 앞에 했던 수업이 있죠. 그 강의에서만, 그 범위 내에서만 공부를 해 오시면은 또 10문제씩 테스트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이제 우리가 그때그때만큼 좀 열심히 이렇게 따라가게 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전에 우리가 한 번씩 공제의 책을 보셨다면 같이 이렇게 이전 판이라도 강의 진도만큼 또 공제의 책을 나름대로 이렇게 좀 따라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나중에 이제 우리 개정판이 나오게 되면 우리 2기를 수강하시거나 혹은 이제 실무종합 전체 패스권을 이렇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도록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 새로 나온 개정판 교재는 제가 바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9월 달에 되면은 객관식 이제 문제를 좀 풀어봐야 되는데요. 제가 이제 반반 문제집이라고 반반 문제집을 하나 출간을 할 겁니다. 요게 반반이라는 게 뭐냐면 기출 문제가 한 반 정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변형 문제가 한 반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기출 문제만 제가 작년에 기출 문제집을 보니까 우리 실무종합은 새로운 분야가 매년 들어오잖아요. 새로운 분야가 들어오는데 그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는 기출 문제가 없으니까 풀어보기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출 문제는 기출 문제대로 살려두고 또 새롭게 좀 보강해야 될 것들은 보강을 해서 두 개를 섞어가지고 문제집을 9월달쯤에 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때 요거를 이제 문제풀이를 하는 거죠. 제가 9회 강의가 들어가니까 문제풀이 하면서 여러분들도 풀어보고 같이 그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다 끝내고, 그리고 나면 이제 12월 달에 이제 전범위 모의고사 전체적으로 전범위 모의고사를 4번에 걸쳐서 하게 됩니다. 이제 뭐 개인적으로 풀어보시겠지만은 학원에 오셔가지고는 전범위 모의고사를 풀어보시고 그걸 제가 같이 이렇게 풀이를 해서 같이 함께 보는 것으로 그렇게 일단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월 초가 되면 이제 아두스 하이라이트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유튜브에 이제 올려두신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시험이 임박해가지고 공부를 엄청나게 한 것 같은데 뭔가 이게 손에도 안 잡히고 뭐 기억도 안 나는 것 같고 되게 당황스럽더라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요거는 한 30분 분량으로 해가지고 10강 정도로 해서 전체를 제가 좀 빠른 속도로 이제 찝어줍니다. 이렇게 찝어서 책을 보면서 책을 가지고 앞에서부터 이렇게 쭉 핵심만 찝으면서 그러니까 총 한 5시간 분량밖에 안 되잖아요. 전체를 탁 이렇게 찝어주면 요것만 마지막에 한 두세 번만 들어도 이게 기억이 되는 거죠. 기억이 되고 핵심을 찝을 수가 있거든요. 상당히 이제 마지막 시험 공부할 때 도움이 많이 됐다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카페에서. 그래서 이제 제가 요거는 마지막에 별도로 제가 나름대로 별도로 촬영을 해가지고 별도로 올려드릴 겁니다. 요건 별도로 이제 그 실강을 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올해 한 해, 이제 기본 강의 요 두 개 하고, 또 문제집 풀어보고 전범위 모의고사, 아두스 하이라이트 마지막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하면은 고득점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 책을 이제 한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이 지금 아두스 경찰 실무종합은 우리가 공부할 때 보면 상당히 암기사항이 많아요. 실무종합이 암기사항이 많은데 이걸 그냥 반복만으로 암기를 하려면 잘 안 됩니다. 잘 안 되고 특히 숫자 같은 거 많이 암기를 해야 돼요. 막 외워야 되는데 이게 잘 안 외워지거든요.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이제 이 숫자법을 하나 좀 만들었습니다. 이거 숫자를 어떻게 하면 좀 잘 외울 수 있을까? 그렇게 좀 하나 만들었죠. 예를 들면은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뭐 79 이렇게 하면 흔히 이제 친구 이러잖아요. 친구. 친구로 기억을 하고 24 이러면 이제 24 뭐 이렇게 기억하잖아요. 예를 들면 근데 만약에 7924를 기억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말을 만들면 친구가 이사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7924를 기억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든 숫자에다가 알파벳을 다 대입을 한 겁니다. 다 대입을 해서 그 숫자를 외워야 될 게 나오면 이 알파벳으로 우리 한글 자음으로 글자를 만들어 가지고 암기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제가 이 두 문자들을 만들어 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것이냐면은, 어떤 방식이냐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1, 2, 그죠? 1, 2, 5, 6. 이런 것은 1, 2, 5, 6. 이렇게 하면 우리가 글자를 만들 때 다 이형이 나와가지고 구분이 잘 안 돼요. 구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1, 2, 3, 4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히읗, 디귿, 시옷, 니은 이렇게 숫자별로 자음을 부여를 했습니다. 7, 8, 9는 치읓, 피읍, 기역이 되는 것이죠. 보조적으로 지읒도 들어가고 티귿도 들어가고 키읔도 들어갑니다. 이게 글자가 몇 개 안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 숫자들을 치환하는 거죠. 근데 5하고 6은 별도로 이제 발음이 그냥 5, 6, 2영으로 되는데 별도로 이제 부여하기 어려워서 그냥 자음 숫자 순서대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하면 미음이 5번째 오잖아요. 그러니까 미음은 5로 하고 비읍은 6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다 끝나버리거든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아두스 숫자법이다. 그러면은 이제 아는 이영인데 이영이 처음에 오는 건데 이영이 처음에 오는 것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영이나 리을 같은 경우에 이영이나 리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오면은 이제 앞에 거는 빼버리고 뒤에 거를 기준으로 하거든요. 그게 이제 모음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뭐 이영이 처음에 오면은 그냥 아는 1이죠. 이영이니까 그냥 야, 이 이런 식으로 아야, 어여 이런 식으로 <laughs> 다 넣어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아두스 하면은 아가 이제 이 숫자법에 의하면은 1이 되는 거예요. 1. 이 아가 처음에 오니까 0은 숫자법이 없으니까 두 하면 디귿이 오잖아요. 디귿. 디귿은 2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2, 2, 스, 시옷, 시옷은 3이 되잖아요. <laughs> 3. 그죠? 숫자법도 시옷이 오잖아요. 시옷. 첫 글자만 가지고 하거든요. 그러면 시옷이 오면 또 3이 되죠. 지읒. 지읒이 오면, 7에 지읒이 오면은 7이 되잖아요. 비읍. 비읍은 6으로 봤습니다. 이렇게 6. 이렇게 이제 이 글자를 숫자로 바꿀 수도 있고, 또 이런 1, 2, 3, 3, 7, 6이라는 이 숫자를 만약에 한글로 만들어서 기억을 해야 된다면은 이렇게 아두스 숫자법 이런 식으로 말을 만들어서 기억을 할 수 있는 거죠. 마치 7을 친구라고 하고 24를 24라고 하듯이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건 제가 강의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숫자가 나오면 그때 말씀을 드리는데, 주로 이제 이 말들이 거의 우리 발음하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하나, 한, 둘, 셋, 넷 이렇게 되니까요. 이것도 7, 8, 9 발음이 비슷하죠. 안 되는 것만 5하고 6만 다르다. 5는 미음이고 6은 비읍이다. 요것만 다르다. 요것만 좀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이제 제가 그대로 이렇게 하면서 설명을 드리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 10이라든가 0 이런 것들을 좀 기억을 해야 되는데, 이게 좀 기억하기가 말을 만들기 어려워서 시류라고 요런 말을 이제 하나 붙였어요. 시류는 받침만 다른 겁니다. 시, 식, 신, 실, 심, 실 이런 식으로 받침만 다른 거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그러면 전부 다 10으로 보겠다는 게 10, 그냥 10 혹은 또 0 이렇게 보겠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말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게 있다는 것 정도만 아시고 중간에 하시다가 이렇게 암기를 하면서 조금씩 제가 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